다이나믹듀오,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힙합그룹 다이나믹듀오, 개코, 최자 가 오는 11월 17, 18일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 아이마켓홀에서 단독 콘서트, DDD를 연다. 30일 소속사 아메바컬처에 따르면 다이나믹듀오가 단독 공연을 하기는 2년 4개월 만이다. 다이나믹듀오는 Ring My Bell, Ring My Bell, 고백, 출첵, 거기서 거. 기, 죽일 놈, 뱀, BAAAM 등 발표하는 곡마다 히트시킨 대세 힙합 그룹이다. 이들은 지난해 엠넷 쇼미더머니 6의 프로듀서로 참여해 n분의 1, 로비로 모여, 부르 는 게 갑이야 등 음원을 발표했으며 올해 초 신곡 봉제선으로 컴백해 존재감을 보여줬다. 아메바컬처는 팬들의 오랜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야심차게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다며 히트곡 퍼레이드는 물론 쉽게 만나볼 수 없었던 최자, 개코의 개인 무대도 준비해 관객들의 오감을 만족시킬 것이라고 전했다. 입장권은 오는 9월 6일 오후 8시 인터파크에서 예매할 수 있다. 다이나믹듀오 콘서트 포스터, 아메바컬처 제공, clap@yna.co.kr 2018년 8월 30일 14시 46분 송고.